명절이면 더 쓸쓸한 사람들이 있죠. 바로 러시아 사할린에서 영주 귀국한 동포 3,500여 명도 그런 분들에 속할 텐데요. 천안에서는 매년 대학생들이 사할린 동포들과 설맞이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신원식 기자입니다.
사랑가에 어깨가 절로 들썩이고 흥겨운 사물놀이에는 박수가 이어집니다. 한복을 입고 즉석 사진을 찍는가 하면 떡매치기와 제기차기에는 흥이 가득합니다. 러시아에 강제 징용됐다가 고국을 선택한 뒤 천안에 자리를 잡은 사할린 동포 100여 명의 올해 설잔치입니다.
생각보다 할아버님, 할머님들이 너무나도 재밌게 즐겨주셔서 저희가 오히려 더 뿌듯하고 즐겁고 보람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손자, 손녀들의 세배를 받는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하고 만두를 빚는 손에서는 옛 생각의 향수가 묻어납니다.
고향에 오니까 손자 손녀들이 고종에 우리를 이렇게 축복해줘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해서 우리한테 대접하니까 감사합니다.
올해로 4년째 백석대는 매년 설에 사할린 동포들을 초청해 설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할린 동포들에게는 명절을 기억하게 하고 동시에 우리 학생들에게는 우리나라 역사의 현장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어져서.
음력설 대신 양력설을 조촐히 지내던 사할린 동포들에게 우리의 설은 다소 낯설었지만 이제 고국에서 맞는 설 명절은 또 다른 가족들과의 만남을 기다리는 의미가 담겼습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